남들 뒷담화를 잘 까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가 있어요?
<laughs> 무속적으로.
어, 무속적으로 봤을 때.
네. 일반인들이 그냥 편히 알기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입가 주변에 점이 있거나 흉이 있는 사람들이 구설도 많이 따르기는 하지만 음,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점 빼야 되겠네.
점 없는데.
나 있어.
<laughs> 아, 있어요? <laughs> 그래, 입이 존나 쌌구나. <laughs> 그래서 입가 주변에 흉이 있거나 점이 있는 사람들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나는 제일 싫어하는 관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개인적으로 이빨, 앞니빨 이렇게 톡 튀어나온 사람들 있지. 이렇게. <laughs> 이거 흉내도 못 내겠다. 이렇게. <laughs> 아, 씨발 존나 싫어. 씨발 꼴보기 싫어. 앞니빨 다 뽑아버리고 싶어. 꼭 뒤에서 먹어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옆에 두면 안 돼요. <laughs>
음, 특징이 그러면 점 있는 입 주변에 점 있고
점이 있거나 흉이 있거나 이제 치아가 좀 돌출형이거나 그리고 입술 얇은 사람.
조심해라.
네.
주변에 누가 있어요? 그런 분이.
아, 앞니빨 튀어나온 사람 우리 엄마인데. <laughs> 우리 엄마. 아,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해야지.
<laughs> 이거 보지 마.
<laughs>
<laughs>